안녕하세요, 체리 오늘은 저희가 예은TV라는 님께서 알려주신 초감자 클리어 슬라임 만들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
안녕하세요. 수아입니다. 만들기.
그럼 지금 시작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슝!
둘, 셋, 슝.
이렇게입니다. 자, 근데 저희는 이걸로 교체하도록 할게요.
둘,
자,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
네, 슝.
슝! 손 보여줘. 자, 먼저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줄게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물풀 넣었는데 지금 화질이 안 좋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물풀을 이 정도만 넣었고요.
오.
저희 다 너무 힘들어서. 자, 이제 여기다가 좋은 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썼네, 얘 썼네.
근데 이렇게 잘 빠질리. 오, 엄청해요. 엄청 잘 나온다.
자, 이렇게 넣어서 저어주고 다 만들어서 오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들 저희 이거 그만 만들도록 할게요. 왜냐면은 저희 이거 지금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얘가 맨날 거짓말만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그럼 이상 체리
수박이었습니다.
안녕.